전하, 기력을 차리시옵소서.
이를 어쩌면 좋으냐.
마마, 혹시 이건 어떠신지요? 한우 한 마리를 통째로 왔사옵니다.
마마.
아이, 아, 맛있다. 기운이 펄펄 나는구나. 이건 백성 모두가 먹어야 한다.
왕가의 진국을 모두의 진국으로 맛과 건강을 한 번에 잡는 명품 한우 곰탕.
왕가의 건강을 위한 원기회복탕, 노다지 한우 소 한 마리 곰탕이옵니다.
수육도 내오거라. 꼭 한우로다가.
부드럽고 쫄깃한 명품 한우 수육까지. 쫄깃쫄깃 야들야들 고소한 한우 수육을 무려 4팩이나.
같이 먹으니까 더 좋지? 소도 한 마리 다 잡아먹겠네. 너무 맛있어.
노다지 한우 소 한 마리 곰탕 4팩 무려 8인분. 여기에 400g 한우 수육을 2팩을 더, 총 6팩이 첫가 39,900원.
부드럽고 촉촉하고 고소하고 쫄깃하고 말로는 다 설명할 수 없어요.
한우만이 낼 수 있는 맛과 영양, 세계가 인정한 명품 한우, 한우만을 담았습니다.
이거 전부 다 한우다, 한우야. <laughs>
소 한 마리 곰탕 100% 한우만. 전통 가마솥에서 밤낮 없이 정성으로 끓여낸 보양 곰탕. 믿기 어려우시다고요? 여기 도축 증명서도 있습니다. 한우가 아닐 경우 전액 환불해 드립니다. 지치고 힘든 몸에 활력을 불어넣어줄 진정한 보양식, 노다지 한우 소 한 마리 곰탕.
아,
전통 방식 그대로, 본연의 맛 그대로.
야, 입에 착착 붙네. 제가 진짜 한우 좋아하는데 이거 진짜 인생 곰탕입니다.
그거 봐라. 내가 맛있댔지?
한우 사골, 도가니, 우초 통째로 우려냈습니다.
이 국물 한 방울까지 진국으로 만들라.
정직하게 만들어 더 깊고 풍부한 노다지 한우 소 한 마리 곰탕. 곰탕, 사골 곰탕, 우족탕 고민할 필요 없습니다. 한우 소 한 마리 곰탕으로 다 즐기세요.
입맛 살리고 기력 올리고 밥 한 그릇 뚝딱 해치우는 세대 통합 건강한 가족 먹거리 노다지 한우 소 한 마리 곰탕 4팩 무려 8인분. 여기에 400g 한우 수육을 2팩을 더, 총 6팩이 첫가 39,900원. 만원만 추가하세요. 한우 소 한 마리 곰탕 2팩에 한우 수육 2팩을 더, 총 10팩이 기저가 49,900원. 맛과 영양은 올리고 가격 부담은 내렸습니다. 장보고 요리하고 힘드시죠?
날도 더운데 불 앞에서 고생하지 마라.
붓고 끓이기만 하면 끝! 노다지 한우 소 한 마리 곰탕이라면 식사도 안주도 쉬워집니다.
수육은 안주로도 딱이에요. 이거 한우잖아요.
대한민국 명품소, 여기 도축 증명서도 있습니다. 소 한 마리를 통째로 오직 한우로만
소도 한 마리 다 잡아먹겠네. 너무 맛있어.
정직하게 만든 노다지 한우 소 한 마리 곰탕.
쇳뼈의 시원함과 한우고기의 부드러움과 담백한 맛이 동시에 나는구나. 정말 맛있다. <laughs>
신선하고 부드러운 수육같이
수육도 같이 죽어라.
쫄깃쫄깃 야들야들.
쫄깃쫄깃.
곰탕에 밥 말아 드시면 든든한 한 끼. 수육은 간장만 착 찍어 먹어도 good.
한우는 역시 맛있어.
보양식 하면 역시 한우 곰탕. 거기에 한우 수육같이 귀한 한우를 아낌없이 드립니다. 한국인의 보양식 한우를 넉넉하고 푸짐하게, 마지막 한 방울까지 진하게, 마지막 한 점까지 고소하게 탕에 소면만 넣어 드셔도 좋고, 만두랑 떡만 넣어주면 구수한 한우 떡만둣국, 김치에 육수 넣고 수육 넣으면 한우 김치찜, 신선한 채소 넣으면 한우 수육 전골까지. 노다지 한우 소 한 마리 곰탕 4팩 무려 8인분. 여기에 400g 한우 수육을 2팩을 더, 총 6팩이 첫가 39,900원. 만원만 추가하세요. 한우 소 한 마리 곰탕 2팩에 한우 수육 2팩을 더, 총 10팩이 기저가 49,900원.
노다지 한우 소 한 마리 곰탕 먹고 힘냅시다.
우리 같이.
풍악을 울리거라. <laughs> 얼쑤 얼쑤 얼쑤. <laughs>